그냥 쉽게 설명해서 이거 두 번 찍는 거 요걸 보여줄게요. 대부분의 이득기 있는 기술들은 느려. 그래서 그 공간이 있어요. 봐봐. 웬만치 이득기 있는 기술들은 웬만해선 다 느리거나 틈이 있어요. 봐봐, 이걸 두 번 했지. 이렇게 해도 피해지거나 아니면은 백대쉬 해도 살짝 해도 안 피해지네. 횡신에 되게 잘 피해지네. 얘는 기술이 거의 직선이네요. 아니면 이런 기술들은 대부분 짠손이라든지 이런 걸 다 끊어져 웬만해선. 그래서 이런 걸 노리면은 내가 짠손을 한다. 이런 거를 노리면은 이렇게 가는 거지. 봐봐요. 이렇게 하면은 내가 짠손 하면은 내가 지네? 아, 더 횡신 쳐야 되겠다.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. 야, 왜 이렇게 느리냐? 어퍼로 해야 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. 그래서 이런 거를 개길라면은 영각으로 막 개긴다거나, 그러니까 가지수가 몇 개 있는 거야. 이 사람이 이거를 두 번 찍을 것 같아. 그러면은 횡신으로 피한다. 아니면 요거 찍고 오리발 같은 건 내밀 것 같다. 봐봐. 이거 찍고 오리발을 내밀면은 내가 뭘 해도 질 거예요. 잽 내밀어도 지죠. 횡신해도 져. 그쵸? 횡신해도 져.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가드하는 그 절대 판정이라고 하죠. 절대적으로 판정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막은 다음에 횡신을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도 계속 맞잖아요. 원잽으로 개겨도. 그러면 이런 거는 막아야 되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지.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거를 막으면은 이 사람의 공격 타이밍 턴은 끝나. 그쵸? 근데 이 사람이 성향을 좀 파악을 해야지. 아, 이 사람은 이득기 같은 걸 챙기는 걸 좋아한다. 저런 단타로 기술이 이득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득기를 챙기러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저런 걸 막 염두에서 막 때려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많이 알면 좋아요. 내가 무슨 기술을 쓴 다음에 이득기 있는 상태에서 절대 판정 같은 것도 많이 알면 좋아요. 얘는 이게 피해주지도 않잖아. 그쵸? 짠손도 안 되고. 짠손이 11프레임. 10프레임인가? 아, 10이네. 잽도 안 돼. 이런 거는 그냥 가드를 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요거 때문에 가드를 해야 돼. 맞죠? 요거 때문에 가드를 해야 된다고 상대방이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걸 계속 하는 거지.
이 사람은 가드를 할 것이야 이러면은 계속 이렇게 백대쉬 치면서 이렇게 가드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런 게 계속 사람과 사람의 그런 심리 싸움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. 여기서 개길라면 이렇게 막 개기는 거지. 봐봐요. 이 사람 아까 시공조님이 말한 것처럼 나는 미친놈이다 개긴다고 생각하면은 여기서 크게 크게 한 번씩 지르는 것도 좋아요. 결국 심리예요. 근데 그 심리가 바탕이 되려면은 내가 상대방 캐릭터도 알고 내 캐릭터도 알아야 되는 거지. 오케이? 그래서 철권이 좀 빡세요. 막 프레임도 많이 알아야 되고 어디로 피하는지도 알아야 되고 무슨 기술 쓴 다음에 뭐가 뭐 심리상 뭐 엄청 좋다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알아야 되고 어렵죠잉? 그래서 고인물들이, 그러니까 이 철권이 좀 뭔가 어려워.
Into the fire, into the fire. All these people round me, try to set free, but Lord knows I follow you. Into the fire, into the fire.